다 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열하실 때 내부 쪽 같은 경우 특히 기밀 작업이 필요한 이유가,
네, 안녕하세요. 곰팡이 단열 전문 클린헌터 임채동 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구로구에 위치한 아파트 사이드 세대입니다. 외벽 끝쪽에 지금 결로가 있어서 저희가 이 부분에 단열공사 왔습니다. 본 현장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붙박이장이 있었습니다. 이게 어제 붙박이장 탈거 업체에서 와서 지금 탈거를 지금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게 보면은 기존에 붙박이장에 붙어있던 흔적이 있습니다. 이 세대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이 외벽 쪽 여기 부분에서 결로가 발생하면서 붙박이장 안쪽까지 물이 들어와서 결로가 생기고 해서 이미 가구 자체 일부가 손상이 됐습니다. 그리고 안에 있던 이불이라든지 이런 것도 젖을 정도로 결로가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지금 육안으로 봐서는 크게 곰팡이가 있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 몰딩과 벽지가 이제 접해 있는 끝부분의 일부가 조금 이제 곰팡이가 피어 있는데요. 여기가 왜 결로가 생기는지 아직 뜯기 전이기 때문에 한번 열화상 카메라로 오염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외벽 쪽을 비춰봤는데요. 보면은 전에 저희가 올렸던 영상과 똑같습니다. 이게 특정 간격으로 냉기가 지금 발생하는 부분들이 보이고요. 지금 보면은 여기 단열이 가장 잘 되는 부분이 한 20도가 넘습니다. 한 20도 정도 되는데 여기 파랗게 냉기가 발생하는 부분 같은 경우는 10도입니다. 10도. 똑같은 외벽인데 불구하고 온도가 10도 차이가 납니다. 이러면 한파 기간이나 이러면 더 큰 온도차가 발생하고 그로 인해서 결로가 더 심해지는 겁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철거를 해서 안에 이 지금 냉기가 발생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한번 확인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양 작업은 모두 완료했고요. 철거 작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표면에 있던 석고보드 제거 작업을 모두 했습니다. 지금 철거를 하고 보니까 저희가 열화상 카메라로 비춰봤을 때 외벽 쪽으로 해서 특정 구간으로 파랗게 냉기가 발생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그 부분들이 지금 철거와 동시에 이제 확인이 됐습니다. 여기 보면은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 꼭 항상 문제가 되는 곳은 이렇게 충진이 안 돼 있어서 단열재가 붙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이에서 냉기가 나오면서 뒤에 결로를 이제 만들었고요. 지금 보면 이게 열화상 카메라상 봤을 때 특정 구간들, 바로 요 벌어진 요 구간들입니다.
여기도 벌어지고 여기도 벌어지고 여기도 벌어지고 다 벌어졌습니다. 특히나 이제 중간 부분이 좀 심했는데요. 중간 부분은 심했던 이유는 더 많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뒷부분으로 이제 결로가 더 심해서 지금 붙박이장 안쪽까지 냉기가 이제 전달이 된 거고요. 뒷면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 단열재까지 마저 다 철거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뒷면에 있던 스티로폼 70mm 단열재 모두 철거를 했습니다. 지금 벽면의 상태를 보니까 아까 영상처럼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 틈새가 벌어졌던 부분으로 고온다습한 습기가 이 찬벽과 만나면서 결로도 생기고 심한 곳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얼음이 생겼습니다. 이게 내단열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 이제 찬기운이 전도가 되기 때문에 단열재가 제대로 그 냉기를 막아줘야 됩니다. 근데 아까 영상처럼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 틈이 벌어지면 여기도 지금 틈이 있던 부분입니다. 이쪽으로 습이 다 항상 고온다습한 습기는 찬 곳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외벽 쪽으로 가서 달라붙어서 결로도 발생하고 결로수가 이렇게 다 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열을 하실 때 내부 쪽 같은 경우 특히 기밀 작업이 필요한 이유가 이렇게 뒤로 습이 가지 못하도록 막는 기밀 작업이 아주 중요합니다. 마저 다 철거하고 열풍기 틀어서 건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벽면 부분에 오염된 곰팡이도 모두 살균 처리를 했고요. 지금 워싱 작업까지 진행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조금 더 건조 진행한 후에 여기 준비된 골드폼 100mm 10cm짜리 단열재 이용해서 단열공사 작업 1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벽 쪽 골드폼 100T 1차 단열 작업 모두 완료했습니다. 지금 단열재는 여기 외벽 쪽 부분이고요. 이 천장 부분 위쪽으로 한 7cm 정도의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저희가 칼로 커팅해서 안쪽까지 깊게 올려서 지금 작업을 해놨고요. 이 부분은 다 충진 작업을 통해서 기밀 작업을 1차적으로 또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굳어진 다음에 저희가 충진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단열재 붙인 후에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 충진한 부분들은 충진이 잘 됐습니다. 딱딱하게 굳어진 상태고요. 하루가 지났기 때문에 경화가 아주 잘 진행이 됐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칼로 커팅해서 평탄화 진행하고 1차 충진이 완료됐기 때문에 2차로 방수 기밀 테이프 작업하고 그 다음에 2차 단열공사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2일간 진행한 구로구 단열공사 작업 모두 완료했습니다. 저희가 총 2일간 단열공사 작업 진행했고요. 지금 보시는 벽면으로 기존에 있던 단열층을 저희가 모두 철거하고 안쪽서부터 새롭게 총 153T로 단열공사를 진행했습니다. 저희가 단열재는 골드폼 100T 그리고 PP보드 53T 총 2중 교차 단열로 단열공사를 진행했고요. T존 구간까지 저희가 모두 꺾어서 단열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하고 기존보다 벽체가 한 6cm 정도 두꺼워졌습니다. 그래서 상하단의 몰딩은 저희가 새롭게 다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저희 작업이 완료된 후에 내일은 이제 붙박이장, 여기가 기존에 붙박이장이 있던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다시 붙박이장 설치하고 마무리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러면 현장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